안녕하십니까, 해미TV의 해입니다. 이제 오늘 또 형님들하고 약간 캠핑을 하려고 지금 모였습니다. 약간의 운동을 하고 잠시 뒤에 캠핑장에서 뵙겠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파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저희 지금 등산길 걷고 있는데, 야, 이 도봉산에서 내려오는 물이거든요. 물이 참 깨끗합니다. 어제 눈이 와서 그런지 물이 좀 많고요. 자, 형님들하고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등산 코스로 가고 있습니다. 등산 가서 둘레길 조금 걸으면 바로 그 캠핑장 나오거든요. 그럼 그 캠핑장에서 여러분들한테 그 삼겹살 먹방 보여드릴게요. 아, 여러분, 그 태양을 가린 저 구름이 멋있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려고 찍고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여기는 도봉산 입구입니다. 그래서 도봉산 입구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저희가 가는 곳이 나올 거예요.
오,
야, 도봉산 입구에 도착을 했어요. 저희는 이제 둘레길을 걸어갈 겁니다.
무수골 쪽으로.
예, 무수골.
무수골.
그 무수골 둘레길을 가면 거기에 아주 죽이는 캠핑장이 있죠.
무수아치.
사설이야? 아니면은 뭐.
아, 취나물 그 치자 써가지고 만든 거 같아.
저희 그 창동부터 걸어가지고 지금 거의 한 1시간 정도 걸었습니다.
해줘야지.
예. 아, 산길을 걸으기 좋네, 역시. 이 멤버 아시죠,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이제 자주 나올 거예요. <laughs> 자, 구독자들, 예, 구독자 모임했습니다, 오늘. <laughs>
팬입니다.
구독자 모임하면서 등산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이제 도봉 옛길로 둘레길을 가는데요. 야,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눈이 약간 쌓여 있습니다. 아, 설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약간밖에 못 보여줘 죄송합니다. 근데 그래도 이렇게 보시면, 네? 눈이 이렇게 쌓여 있어요. 아, 지금 올해 첫눈, 네, 거의 첫눈이죠, 이게 쌓여 있는 거 보면은.
그러게, 안 녹았네. 그치, 그치.
아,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서 걸으시죠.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한 세트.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 물이 약간 눈이 녹아가지고 약간 물길 됐어요. 요즘에 저기 둘레길 오시려면, 네, 둘레길 오시려면은 약간 이 얼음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무수골이에요, 무수골. 그 도봉산길을 걷다 보면은 둘레길에 나오는 무수골이라는 곳인데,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어우, 물이 계곡에 입수각인데요, 이거. <laughs> 이곳이 도시 캠핑장이라 보시면 돼요. 다 여기서 팔아요. 고기고 술이고 다 팔아서 여기서 해 먹어야 돼. 예. 자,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우, 캠핑장 같지 않게 아주 시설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관리동.
네, 여기서 이제 안주거리랑 술도 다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 저렇게 다 술을 먹게 숯도 다 주시고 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저희는 5번이에요, 5번. 참, 내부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라라.
따라다라. 야, 여러분. 어우, 따뜻하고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예.
와우, 좋다.
럭셔리하게 캠핑하는 느낌인데요.
야,
야,
여기 황제석이야.
여러분. 예, 여러분, 저 형님들하고 이렇게 술 한잔 먹을 건데, 아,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현찬님께 감사드리겠습니다. 박수! 네, 여기서 고기를 걷고 구워가지고, 아, 난로도 돼 있고, 뭐, 여기 날씨 따뜻하게 잘 돼 있습니다.
되나 봐.
야, 크리스마스 연출도 돼 있고요.
어, 맞아.
네, 밖에 이렇게 구워서 먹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경치는 이렇습니다.
냄새가 많이 나니까.
야, 안주가 이렇게 많고요. 여기는 라면 끓여 먹는 라면이네. 여기 술도 이렇게 종류하고 다 있고요. 고기도 이렇게 있네. 쌈장하고 고추, 뭐 이렇게 야채 같은 게 여기 있습니다. 자, 이거 와, 숯이 아주 백탄으로 아주 죽이게 왔습니다. 야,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술을 딱 사면 이렇게 막걸리에다가 뭐 이렇게 샀는데 얼음을 딱 넣어서 주니까 아주 좋습니다. 고기는 삼겹살은 없고요. 아, 보시면은 이렇게 목살 있고 가브리살, 예, 뭐 여러 가지 다 이렇게 샀어요. 버섯도 좀 사고요.
야,
자, 여러분 고기 좀 굽고 있습니다.
어, 뭔가 좀 될 것 같은 느낌?
어디 좀 갖춰진 것 같네요.
응.
이거 충분했냐?
어?
아이, 고기 충분해.
네.
아, 여러분 또 눈까지 오고 있습니다. 아, 좋다.
어, 그러네.
나이스.
야, 눈까지 오네.
하늘이 도와주고 있어요, 여러분. 아, 이 분위기가 좋네요. 자, 여기 뭐 딱 분위기가 여러분 이렇습니다. 좋은데요, 여기? <laughs> 간만에 이러면 되니까 좋네요. 또 캠핑보다 또 틀린 맛이 나네. 자, 고기가 아주 잘 익고 있어요. 아, 여러분 고기 잘 익고 있어요. 아, 어우, 맛있겠는데?
막걸리.
여러분, 곰치 막걸리부터 시작할게요. 아, 제이 형님이 또 술을 딱 제대로 골라오셨네.
곰치 막걸리. 곰치 막걸리.
아,
<laughs> 야, 처음 먹어보는데 한 맛을 보고 저희들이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네. 굉장히 거의 다 익었네요.
끌어줘.
야, 목살을
알았어.
곰치 막걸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곰치 막걸리.
야, 위하여.
창동 모임 위하여.
예.
어.
제대로 찍어야지.
그래, 다시 찍어.
가운데 모이고 아래 카메라 보이게. 자, 파이팅!
창동 모임 화이팅! 화이팅!
아, 여러분 눈 오고 있어요 지금.
아,
하늘 좋은 날씨다.
내가 원하던 로망이다.
야, 날씨가 갑자기 급변했는데? 여기 되게 맛있어. 야, 달아, 달아.
어야. 내가 저기 맥주 취소하고 있잖아. 소리 맥주 취소 이걸로 먹을래 그냥?
야, 고기 여기. 야, 여기다.
아니 이거 저기 떼구나.
새거야, 소세지.
이거 소세지구나.
소세지야. 야, 다시 들어가자. 안 되겠다.
후태야?
후퇴.
여기 고기 제가 구워 들어갈게요.
어.
여러분, 고기 아주 잘 익었죠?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되겠다.
우리 이불 통째로
아, 여러분, 눈 오는데 지금 고기 굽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진짜 이게 우연히 이렇게 되기 힘들어요. 아유, 바람 불고 난리 났네. 야,
원래 이렇게 항상
이게 제대로 익고 있네요, 진짜.
거기도 입고 있지?
맛있어.
저 안에서도 굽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정도 구운 다음에 들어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 해 동안 고생 많았다.
아, 이게 진짜 오늘 막걸리가 당기네.
자, 고생하셨습니다.
아, 자, 여러분! 고기 한번 먹어야겠다.
아, 하나 싸 먹어볼까?
맛있네.
아, 좋다.
곰배랑 막걸리입니다, 여러분.
아, 나는 파랑 마늘이 좋더라고.
야, 여러분, 눈 장난 아니에요.
나는 괜찮아.
와, 회오리가 불고 있어요, 회오리가. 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즐거우시죠?
와!
아, 지금 밖에는 막 눈보라가 치는데 안은 정말 따뜻해요. 히터가 있어가지고. 난로까지 있네.
이렇게
분위기 좋다 진짜 여기.
편하게 먹으니까 너무 좋다.
야, 여러분 밖에 눈 오는 거 보이시죠? 와, 진짜 와, 와, 난리 났습니다 지금. 와, 진짜 난리 나네. 야, 눈이 이렇게 올 줄 몰랐는데. 야, 이상한 기분 좋은데요? 올해 첫눈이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형님 다들 밖에서 먹어요. <laughs> 눈 맞으면서.
내가 있잖아.
<laughs> 눈 맞으면서 술 먹고 있더라고 밖에서.
아니 어제까지 내가 로망이었어. 아, 먹으면서 눈 맞으면서 먹고 싶다.
저도 좋아요.
근데 나갔더니 <laughs> 아니야.
추워 추워.
이제는
이제 저희 이 형님들 내년 다 50입니다. 50.
아,
<laughs> 이제는 걱정해야 될 나이이기 때문에 예, 안에서 먹겠습니다.
찍고 있다가 얘기를 해주지.
괜찮아요. 자, 여러분, 자, 갑니다. 갑니다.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대박이다 이거.
야, 대박이다.
남의 집에 사는 거, 예, 이거 집에서 하면 안 돼요. <laughs>
나 이게 프렌치 이게 아니야?
야,
아, 이게 또 있었네.
예, TV에 나오는 유행하는 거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야, 대박이다.
복장이 보시면은 반바지에다 반팔티에다 햇색 메고 샌들 신고 왔었어.
자, 이번에는 맥주를 한번 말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면도 봤지?
소주 약간 넣고.
다 가면도 봤잖아.
자, 여러분 갑니다.
나 그러고 가면도 봤다니까.
보이시죠, 보이시죠? 아, 싸. 아, 야, 여러분. 여러분, 고기 또 굽고 있습니다. 아, 눈이 이렇게 오는데 안에서 먹는 것보다는 밖에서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눈 보이시죠? 여러분, 지금 고구마가 숯불에 쌓여 있습니다. 조만간에 또 익으면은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고구마가 거뭇거뭇하게. 자,
라라라라.
<laughs> 모양이
가운데를 잡아, 가운데
뜨거워.
이걸 같이 잡아요, 이걸.
라라라라라.
너무 탔네.
야, 보이시죠? 속 안에 노란노란 거. 야, 대박입니다, 여러분. 네. 아, 여러분 지금 라면이 익고 있어요.
이런 거야, 이런 거. 신세계를 최근에 들어갔어.
라면 죽이죠? 잠깐 잠시 뒤 라면 먹방 보여드릴게요. 라면 먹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라면. 잘 보시면 이거를. 자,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라면 반 개를 이렇게.
야, 이게 알리가 싸다네.
Misunderstood.
Understood how you got me so good, and you tried to get rid of the mess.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만두 기계를 하나 딱 고기가 딱 나오는 만들긴 하는데
I take it
자, 먹어보겠습니다.
고기는 되게 좋아.
back to the moment I showed you my scars.
근데 땅집이 이만해 요만해.
Was it worth it, or is it a regret?
채칼이 이만한 거 해가지고 딱 하는데 만두가 요만해.
Like July, summer sky, so divine, and it's so high.
왜냐면 대한통운이 왜 오르나 나는 그.
네, 여러분 밤 되었는데 밤 되면 이런 분위기예요. 예, 분위기인데 아, 여기는 딱 3시간 임대하는 시간이 딱 3시간 동안 먹을 수 있고 숯불이나 이런 거 다 공짜니까 여러분들이 뭐 오시면은 알아서 다 해줍니다. 여기 고양이가 있어요. 여기 고양이. 아이고 야옹이. 아유, 사람끼리를 좀 무서워하네요. 아, 여러분 이제 눈도 많이 오고 와, 오늘 좀 기회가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행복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눈 오는 때, 이렇게 밖에 야외에서 또 실내에서 고기 먹을 수 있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거였거든요. 아, 저희는 이제 이만 먹고 저희는 3시간 동안 먹었기 때문에 이제 떠나려고 합니다. 아, 오늘 하루 즐겁게, 진짜 즐겁게 보냈네요.
못 먹어도 배추 다 손절하고 나와.
아, 아시다시피 실내는 이렇게 대화의 방을 하고 있어요.
손절하는 거는 진짜.
자, 저희는 정리하고, 정리가 없죠? 그냥 가면 되니까.
근데
네, 마무리하고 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야, 술 마셨습니다. 술 마셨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요.
야야야.
예. 다 다음 모임 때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네, 아까 여러분 걸어가다가 추워가지고 마을버스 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추워?
여기 내려오면 마을버스 있는데 꼭 타고 내려가세요. 다음에 가실 때. 네. 여기까지 안내하고 마무리할게요.
아, 이제 살만하다. 하나, 둘, 셋.